이 스텐 배관하고 스텐 몰코 배관의 차이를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제가 누수가 잡혔는데도 돈을 제대로 못 받고 온 이유에 대해서도 영상 말미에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아, 기도해야지.
500m 앞 터널도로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기도해야 돼. 누탐지 잘 되게 해주십시오. 이야, 이거 스텐 몰코야. 내가 몇 년 만에 처음 보는데? 이 스텐 몰코가 좋은 배관인데? 어? 이상하다. 느낌이 안 좋다. 야, 이거 냉수에서 새나 보다. 웬만해서 냉수에서 잘 안 새는데. 조용히 해봐. 아씨, 이거 안 좋은데? 씨, 예감이 안 좋아. 뭐 팍팍 했어요? 전기 뭐.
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깜빡깜빡 하더라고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아, 알겠습니다. 떨어지는구나. 알겠습니다, 사장님. 잘 봤습니다. 네, 정초부터 스텐 몰코가 걸렸어. 진짜 만나기 힘든데. 역시 내 예상대로네. 저기 계량기 잠그고 양변기 잠그고 정수기 잠글래? 아무래도 아까 온수에서 안 새는 것 같더라고요. 냉수로 가야 되겠네.
냉수가 난이도가 있는 건가요?
예, 예. 냉수가 더 피곤하죠. 온수에 비해서. 그리고 여기 배관이 그렇게 쉬운 배관이 아니에요. 온수는 절대 아니고. 야, 쉽지 않겠는데. 야, 가스 집어내야 되겠다. 아, 안 되겠다. 야, 이거 못 찾을 수 있겠는데 꼼짝도 안 하잖아. 아, 이게 스텐 몰코 이게 찝은 데서 새면, 아, 간혹 그런 경우 있는데. 아, 요즘에는 저기 두 겹으로 찝는데 옛날에는 한 겹으로 찝었거든요. 골 아프다 이거. 아, 야, 1도 안 떨어져. 야, 가스 탐지기 쓸 때는 거의 포기 단계에서 쓰는 건데, 나는 거의 찾으려고 쓰는 게 아니라 찔금 나와봐야 뭐, 씨, 어떻게 뭐 그거 믿고 파겠어? 난방은 죽었다 깨어나도 아니고. 왜냐하면 엑셀에다가 이 물보충 수동이거든 이거. 근데 내 차가 스틱이듯이 얘는 난방에서 물이 조금만이라도 없어지면 사람이 와서 강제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뭐 모를 수가 없는 보일러예요. 그래서 원래 수동이 좋은데 뭐 차도 저 스틱이 급발진도 없고 좋듯이. 문제다 이거. 내가 원래 이 집을 김 사장한테 넘기려고 그랬는데 김 사장이 은평구 사니까. 근데 안 넘기길 잘했다. 아, 저번에 김 사장 저 빌딩 가가지고 돈 한 푼도 못 받고 그냥 왔는데, 앞으로 나 빌딩 그 관리인 있는 건물에서 부르면 절대 나 이제 소개도 안 시켜주려고. 아, 관리인 있고 건물주 있고 건물주 안 나타나고 이런 것들이 피곤한 거예요. 관리인이 막, 아, 걱정 말라고 뭐 돈 줄 거라고 어쩌고저쩌고 그러는데 <laughs> 관리인이 하는 말은 진짜 믿을 거 하나도 없어요. 다 준다고 그러지 뭐. 근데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, 아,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막 안 된다고. 뭐든지 건물주하고 다이렉트로 붙어야지. 그리고 회사 과장이니 뭐 부장이니 뭐 어쩌고 저쩌고 또 뭐 그게 왜 그게 나오니 어쩌니 뭐, 말 많고, 아, 엄청 스트레스예요 그게. 그래서 내가 빌딩 그런 데서 전화 오면 내가 안 한다고 하는 거야. 일단 한번 와보라 그러지 뭐. 일단 한번 와보시라니깐요. 뭐 옛날에 이주일에 하는 말. 아, 나 그런 거 싫어가지고. 기름값도 안 나와요. 액수가 적어도 그냥 가정집이 최고인 것 같아. 아, 난 집주인하고 바로바로 얘기하고. 야, 골치 아프다 이거. 아, 정사장한테 전화해봐야 되겠다. 이런 방법으로는 안 되겠는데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네.
네, 복 많이 받아요.
오세요. 지금 찾아야 돼요. 네? 아직 어떻게 하다가 여기서 딱 마주쳤네.
여기 화장실이 없잖아.
아, 현실 이쪽에 반대가.
이쪽에.
아, 사장님, 다름이 아니고 오래간만에 스텐 몰코가 걸렸는데, 아니 물 있을 때는 아주 쬐끔 빠지는 것 같더니 공기 넣으니까 아예 꼼짝도 안 하네요.
네.
이거.
냉수지?
네, 냉수요. 냉수 잘 새지.
가스 넣고 주변에 티 있으면 파가지고 그냥 갈아줘야 돼.
아니 근데 지금 가스도 1도 안 나오네요. 아,
네, 다음에 가야지. 안 나와. 가스도 안 나와.
방법 없죠, 사장님.
없어.
그죠?
찬물 프레싱 해보는 방법밖에 없지, 찬물로.
이게 저기 스텐 몰코가 냉수에서 잘 새죠?
냉수가 조금 더 많더라고, 온수보다.
그러니까 신기해. 다른 배관들은 다 온수가 압도적으로 많은데, 아, 저도 대충 알고 있는데, 일단 알겠습니다. 나중에 내가 해결 못하면 사장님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네. 바빠 스케줄이 꽉 찼어, 이번 주에.
아니, 이번 주가 아니더라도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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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아, 알았어. 예.
네.
네.
거봐. 냉수에서 잘 새. 신기하게. 스텐 종류들은 다른 배관하고 틀려. 그래서 원래는 좋은 건데 한번 새면 골치 아프다니까. 이렇게 딱 찝은 데가 딱 다물어가지고. 이 배관 어디로 들어갔을까요? 여기서 T가 있을 만한 데는 저쪽이 말단이라고 치면 일로 와서 이 밑에 있을까? 내 생각엔 이 밑에 있을 것 같은데 또 미친 척하고 또, 아, 이건 붙박이장이지 또. 설마 저기다 만들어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오진 않았겠지. 아, 배관만 찾을 수 있으면은 걸러 탐지하면 나올래나? 나오긴 나오겠구나. 안 나오거든요?
안 나와요?
아, 이 스텐 몰코가 좀 그런 게 있어요. 일단 제 생각에는 하루는 그 급수 밸브를 잠그세요. 냉수에서 새는 것 같은데 더 정확히 하려면 저 보일러 밑에 급수 밸브 있거든요. 그걸 잠그고 한 반나절 있었는데 아랫집에 여전히 물이 떨어진다. 그러면 이번에는 계량기를 잠그고 자고 일어났더니 만약에 멈췄다. 그러면 이제 냉수에서 새는 거예요. 확실하게. 근데 여긴 냉수에서 셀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안 되면 저보다 잘하시는 분을 제가 해드릴 테니까.
못 찾는 건가요?
아니, 뭐 저보다 잘하시는 분도 있고, 뭐 제가 최고는 아니니까. 압이 1도 안 떨어져요. 더 심해져야 좀 찾기가 좋은 배관이에요. 팍팍 심해지진 않는데, 근데 아랫집 분이 좀 겁이 많으신 것 같아요.
맞아요. 불나실까 봐.
아니 뭐 물 좀 샌다고 뭐 건물에 불 나고 그러진 않아요, 절대로.
네, 그래가지고
사람들이 이제 물만 보면 좀 과하게 반응하는 면이 있죠. 한참 있다 해도 되는데 사람들이 마음이 급해갖고.
빨리 고쳐드리고 싶어가지고 실내를 무릅쓰고 일요일날 와달라 그래서.
예, 무슨 말씀인지 아는데. 저 계량기 다시 열어. 가스탐지기 우는 거 봐라, 얘네들. 아, 1도 안 움직이네. 일단 저기 바킹부터 갈아드리고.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어느 라인에서 샌다는 것만 명확하게 나오면 어떻게 하든 해결됩니다, 사장님. 뭐 다 쫓아가서 파든지 어떻게 하든지 나오는데, 제일 피곤한 누수는 뭐냐면 수도인지 뭐 방수인지 하수구인지 종잡을 수 없을 때가 더 힘든 거예요. 그거는 정말 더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, 사장님. 근데 여기는 확실히 온수인지 냉수인지는 구분이 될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저 아랫집이 이제 막 조급하게 막 이제 닥달하지 않으면 좋은데, 일부러 그런 거 아니니까 너무 경험 없는 사람 아닌 바예요. 괴롭히진 않겠죠. 시간을 두고 하다 보면 찾아줘요.
대신 설명 좀 올게요.
네. 사장님, 저 간 다음에 설명하세요, 사장님. 네? 저 간 다음에. 왜 그러냐면 내가 간 다음에 설명하셔야지. 아까 내가 그분 보니까 사장님 지금 가서 설명하면 바로 쫓아와서 나한테 막 그 왜 못 찾냐 뭐 어쩌고. 그분 입장에서는 내가 좀 돌팔이로 보일 텐데 제가 간 다음에 설명하십시오. 예, 100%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. 네, 초기에 있는데. 근데 사람들이 그 누수를 이제 처음 겪으면 사람 부르면 다 무조건 그냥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근데 뭐 이거는 뭐 보일러나 가전제품 수리처럼 와서 뭐 다 되는 건 아닙니다. 저도 뭐 실패하는 경우 많아요. 못 찾고 이상한 것도 많고, 물이 뭐 안방으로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, 다행히 저 조그만 화장실로 떨어지는 거니까 이웃 간에 좀 이해하면서 좀 참고 기다려주면 좋은데, 요즘에 좀 그래요. 좀 이웃 사돈도 없고. 이 회사 게 별로 마음에 안 들던데. 잠깐만 다른 거 찾아봐야 되겠다. 저렇게 될 거 알고서 내가 딴 데다 걸으려고 그랬는데 한번 풀면 저렇게 된다는 걸 내가 너무 잘 아는데 딴 데 걸만한 데가 없어갖고 이걸로 한번 해보자. 이 중간도 씨, 회사마다 다 조금씩 틀려가지고. 나 근데 이 회사 게 제일 좋던데. 이거 이 링 이거는 앞뒤가 바뀌어도 상관이 없거든요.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. 이거 앞뒤 구분해야 되는 게 있는데 세월 지나면 링이 또 막 부서져요. 얘는 잘 안 부서지는데 얘는 딱 선호하는 게 있어요.
이 패킹은 천지배관에서 팔아요, 따로. 봉지에 담아서. 여기 보일러에 보면 이게 냉수 배관인데 저 밑에 밸브 있죠, 여기.
아, 제가 잠근 거요?
이거 잠그면 뜨거운 물이 안 나와요.
네.
찬물은 나오고. 뭐 난방은 됩니다. 난방은 상관없어요. 그냥 하시면 돼요. 이거 잠그고 난방 안 하고 막 뭐 벌벌 떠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고 난방은 무관하고 여기 난방에서는 절대 안 새는 거니까 물 보충 하신 적 절대 없잖아요.
네. 네, 맞아요.
예, 그럼 됐고. 지금 내가 열어놓을게요. 저기. 그렇게 해서 이제 구분을 해놓고, 아, 그러면 냉수다. 그러면 뭐 다른 거 볼 거 없이 그냥 오로지 그냥 주구장창 냉수만 하여튼 뭐 어떻게 해서든지 하면 돼요. 근데 구분이 안 되는 누수가 이제 피곤한 거예요. 뭐 이제 저한테 오는 악성 전화들이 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뭐 해도 뭐 새다 말다 해요 막 이런 게 이제 애매하고 골 아픈 거예요. 이런 경우 있어요. 내가 검사만 하고 갔는데 갑자기 그 집에 물이 멈추는 경우도 있어요.
아, 그래요?
내가 검사만 했을 뿐인데 내가 한 몇 집 있었어요. 내가 압력을 걸면서 뭐가 딱 맞았는지 간혹 있어요, 사장님. 검사만 했는데 뭐 딱히 안 고쳤는데 물이 싹 멈춰버린 거예요.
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다 하고 나서 또 사장님한테 전화 드리면 되는 거예요.
아니, 내가 안 되면 내가 다른 분, 저보다 더 오래 하신 분들이 있으니까 내가 소개시켜드리든지 그럴게요. 지금 검사만 했는데 지금 물이 멈췄대잖아. 바로 아랫집에. 다시 물 집어넣었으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당분간 안 셀 수도 있다니까. 스텝 몰커가 쉽지 않아. 이게 나쁘지 않은 배관인데 한번 물 샜다 하면 많이 새지도 않아. 그리고 뭐 확 빠지거나 뭐 갈라지거나 구멍이 커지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찝은 데서 새는 거라서 중간에서는 절대 안 새고. 어떻게 1월 1일 날 이게 걸렸어. 아, 좋으신 분이네. 기름값은 주셨어. 내가 그냥 갈라고 그랬거든. 아, 어차피 새고 있는데 확실히 새고 있는 거 내가 못 찾은 거니까 그냥 갈라고 그랬는데 출장비를 주시려고 해가지고 기름값은 받았으니까 기름이나 어디 가서 넣어야 되겠는데 기름값 받은 걸로 기름을 넣자. 오늘 기름값만 벌어왔다. 아니 근데 정열이 밥 사주고 <laughs> 마이너스는? 제발 니네들 좀 아프지 좀 말고. 응? 왜 이렇게 애들이 비일비래? 맨날 그 너무 깔끔 떨고 너무 문대가지고 <laughs> 너 병 걸리는 거야.
아, 나 손이 부끄러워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아까 닭갈비 먹었는데 이번엔
닭갈비 그 옆집에
갈매기살? 저 주시려고 챙겨놨구나. 고맙습니다. Thank you. 고맙습니다. 예. 오, 이거 다른 거네. 이야, 이제 이걸로 다 바꿔.
생산을 하다가 나중에 막 대량 생산하고 막 그래갖고.
응. 한잔해. 어? 응?
싫어.
야, 내가 대리비 줄게.
이거 먹을 거야.
대리운전 불러서 가라.
아니, 가만요.
어?
대리운전을 하는 게 아니고 장을 봐야 된다니까 뭔 일이야.
응. 아, 장을 봐야 된다고?
네가 어머니, <laughs>
아, 알았어, 알았어. 그래. 장 봐라. 아, 더 이상 권하지 않을게.
어머니 드실 게 없는데 지금.
아니, 뭐. 어떻게든 되긴 되는데.
역시 빨래방 가야 되겠네. 아, 빨래 찾으러 가야 되겠다. 빨래 찾으러 가야지 또. 드디어 내 빨래가 다 됐구나. 아, 건조해야지. 아, 내가 빨래방 차리고 싶었는데 빨래방 차리는데 얼마 들지? 아, 꽤 드는데. 우리 어머니께서 이거 빨래하려면 힘들어서 내가 일부러 집에 안 가져가는 거야. 다 똑같은 옷인데? 이 빨래방 진짜 오래됐는데, 망한 가게들이 많은데, 아, 이 빨래방은 진짜 오래 잘 되는 빨래방이에요. 자리를 잘 잡았어. 아, 내가 이런 걸 해야 되는데. 난 누수탐지하러 가지고 그 드럼 세탁기하고 건조기하고 보일러 딱 막고 있으면, 아, 진짜 너무 깝깝하던데. 아, 진짜 그러면 안 되는데. 안 된다고요, 진짜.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, 두 가지 방법. 두 가지 방법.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, 저기다 열어갖고. 아, 피곤해. 아, 개 피곤해. 편집하는 거. 아, 이 편집할 때 뭐 나도 아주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 쓸데없는 거, 말 없는 장면을 오랫동안 보여주면 안 된다고요. 그러니까 말을 많이 해야 돼. 뭐 어떤 사람 나보고 말 많다고 하는데, 하, 답답한 소리, 그 말 없이 그냥 조용하게 흘러가는 거 한번 보라고 그래. 진짜 그거 끝까지 볼 수 있나? 그럼 못 본다고. 말이 많으면 말이 많다고 뭐라고 그러고, 말이 없으면 또 재미없다고 뭐라고 할 거면서. 아휴, 이러나 저러나 다큐멘터리를 틀어놔도 걸고 넘어지면 걸고 넘어진다고요. 근데 그런 거 신경 쓰면 안 돼. 그건 못해. 야, 하는 거야. 무시하고 하는 거지 뭐. 아, 볼 사람은 보는 거고, 재미없으면 뭐 딴 데 가겠지 뭐. 그렇게 생각해야지 뭐. 이게 얼마나 개피곤한 건데 아무나 못한다고. 꾸준히 해야 돼. 그리고 야, 미친 듯이 해야 돼. 어떻게든 되긴 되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빨래 찾으러 가야 되겠네. 다 말랐겠지? 정처부터 1월 1일부터 좀 이상하게 꼬여가지고 뭐 누수를 잡았는데도 어쨌든 뭐 제대로 돈을 받을 수가 없었어요. 그 이유를 설명을 드리면, 일단 이게 스텐 배관이에요. 여기 스텐 몰코 배관이 지금 없는데, 이 스텐 몰코 배관이 이 동파이프랑 같은 규격이에요. 동파이프랑 에이콘 배관이 또 같은 규격이에요. 그러니까 동파이프, 에이콘 얘네들은 규격이 같고, 또 PPC하고 스텐하고 이 강관하고 또 규격이 같아요. 희한하게 얘도 15mm지만 얘도 15mm라고 불러요. 그러니까 근데 얘가 더 얇잖아요. 그죠? 확실히 얇은데 어쨌든 얘도 15mm고 얘도 15mm라고 불러요. 근데 굵기는 다릅니다. 이제 다시 설명하면 스텐 몰코 배관이랑 에이콘 PB 배관이랑 동파이프랑 똑같은 규격이고, PPC, 스텐 배관, 강관, 엑셀 배관이 또 같은 규격이에요. 그리고 스텐 배관은 여기서 잘 샌다고요. 여기 조립한 데서. 여기 철부속으로 해놔가지고 여기서 사가서 새거나 아니면 철부속이 아니더라도 스텐으로 했는데도 잘 새요.
지금 문제가 지금 여기서 새긴 새는데 이 안에서 절대 못 고친단 말이야. 조용하네. 그래, 그래. 됐어. 유, 좋아.
뭐 펑펑 안 풀어주셔도 돼요?
아, 펑펑. 근데 스팀 몰코는 어디서 새냐면 주로 찝은 데서 새요. 여기 찝거든요, 이렇게. 찝어서. 근데 요즘에는 이중으로 찝기 때문에 더 좋다고요. 옛날에는 이제 하나만 있었죠, 속에. 근데 왜 제가 돈을 제대로 못 받았냐면, 그러니까 물이 멈췄어요. 물이 멈췄어. 근데 누수탐지 하다 보면 고친 것도 없는데 물이 멈추는 경우가 있어요. 내가 검사만 했는데, 검사. 근데 밑에 집에 확실히 물 새고 있었고, 이게 참 애매한 게, 어떤 집에 검사를 하러 갔는데, 아, 이상이 없습니다. 수도에는 이상이 없어요. 그러면 이제 검사비를 받는단 말이에요. 근데 저는 이제 검사비 받는 것 잘 안 하지만, 그래도 어쩌다 드물게 뭐, 아, 그래도 뭐, 아, 검사 좀 해주세요, 뭐 이럴 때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내가, 아이고, 새지도 않는 것 같은데 검사를 왜 해요? 그러면, 아, 그래도 뭐 아랫집에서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, 그러면 알겠습니다 하고서 해줄 때가 있는데, 이 검사랑 내가 지금 물이 새서 가서 한 검사랑 틀린 거예요. 왜냐하면 내가 밑에 집에 물 새는 거 봤거든요. 물이 똑똑 떨어져요. 분명히 내가 아침에 갔을 땐 떨어졌어요. 근데 내가 검사 다 하고 나오는데, 집에 가고 있는데 물이 멈춘 거예요. 근데 이런 일이 내가 한 5번 있었어요. 한 2년 동안. 검사만 했는데 물이 안 새요. 그 수개월이 지나도 안 새요. 뭐 동파이프도 있었고, 저기 에이콘 PB도 있었고, 내가 압을 걸면서 뭔가 딱 아구가 맞았는지 지금 며칠째 계속 안 새요. 돈 받기가 애매한 거예요. 이게 출장비 기름값조로 뭐 5만원, 10만원 받고 뭐 그랬는데, 개 중에는 단돈 10,000원도 안 주는 사람이 있었어요. 10,000원, 10,000원도. 근데 그 집 기억하는데, 아, 그 아저씨 너무하던데? 그것도 황 사장이랑 둘이 차 끌고 두 대 끌고, 그것도 강남에 그 아파트 한 20억 원 할 것 같은데, 근데 물이 딱 멈춰버렸어요. 한 3개월 지켜보고 물 안 새면 10만 원이라도 준다고 했거든요. 근데 안 주더라고요. 10만 원. 근데 딱 안 줄 것 같더라고요. 얼굴에 안 준다 써있더라고요. 아, 좀 해도 너무했지. 한참 둘이 가가지고 차 두 대 끌고 가서 검사했는데 돈 한 푼도 안 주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부잣집에서 돈 받기가 힘들다고 말하는 게 그거예요. 의외로 쉽지 않습니다. 그냥 고만고만한 집에서 잘 줘요. 근데 이 집은 내가 뭐 다시 전화 와도 안 갈 거니까. 사람이 좀 인간적인 그런 게 있어야지. 출장비, 기름값 그거밖에 요구 안 했는데 내가 뭐 몇십만 원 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. 어쨌거나 뭐 그 집에 물 안 새니까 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. 다행은 다행인데 이제 그런 경우가 있다. 이제 알아두시라는 거죠. 이 스텐 몰코가 좋은 배관이에요. 저는 수도 배관 중에 스텐 몰코가 최고로 좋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엑셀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스텐 몰코는 이제 시공하기가 좀 까다롭죠. 뭐 자재비도 좀 더 비쌀 거고. 스텐 몰코를 만나기가 힘든 이유가 그렇게 시공한 집이 적기도 하겠지만 스텐 몰코가 잘 새질 않아요. 누수가 별로 없어요. 예, 엑셀처럼. 근데 이제 엑셀은 단점이 햇빛을 받으면 이제 부스러지듯이 이렇게 새는 단점이 있는 거죠. 엑셀은 또 이제 엑셀 부속으로 조립해 놓은 데서 가끔 새는 경우가 좀 있어요. 근데 저는 이제 스텐 배관은 별로라고 생각하는데 스텐 몰코는 좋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스텐 몰코랑 스텐 배관이랑 틀려요. 아까 말씀드렸죠. 굵기도 완전히 틀리죠. 그리고 얘는 찝는 방식이고, 만약에 우리나라 수도 배관이 전부 다 스텐 몰코라고 하면 아마 누수 탐지하는 사람의 50%는 그만둬야 될 거예요. 직업 바꿔야 돼. 뭐 빨래방 차리든가 아니면 다른 거 해야 돼요. 누수가 확 없어질 거예요. 근데 사실 에이콘 배관도 좋은데 에이콘 배관은 시공 불량이 많아가지고 그게 이제 문제죠. 시공 불량. 나 웬만하면 잘 안 찍어요. 근데 에이콘 배관은 살짝만 맞아도 터지니까 어디 하나를 딱 찾아서 쫓아가는 게 제일 안전한 방법이라고요. 어우 씨. 에이콘 배관도 시공 불량만 없으면 역시나 스텐 몰코만큼 좋은 배관이에요. 처음에 에이콘 배관 나왔을 때 이제 누수 탐지하는 사람들 다 굶어 죽는다고 했었어요. 근데 왜 안 굶어 죽냐면은 시공 불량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. 뭐 부품 불량도 가끔 있고, 조립 불량, 뭐 조립 잘못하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과도하게 휘어가지고 한다거나 그런 게 많아서 이제 물이 새는 거지, 그런 것만 없으면 괜찮은 배관이죠. PB도. 근데 스텐 몰코는 뭐 과도하게 꺾을 수도 없고 기계로 다 찝고 하는 거기 때문에, 기계가 아니라 그 공구로 다 찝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럴 일이 없다는 거죠. 그리고 관로 탐지가 되고 금속이니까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